자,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까지만 말합니다. 지금 욥기를 제가 같이 읽어가면서 고민이 있어요. 읽고 나서 아멘 하기가 영 깔짝지근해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끊었습니다. 자, 일단 끄는 건 끄는 거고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나눠봅시다. 오늘도 참 잘 오셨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당신 정말 최고입니다. 음, 기도 응답의 은혜가 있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자가 됩시다. 네, 여러분들의 축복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살펴보게 되는 욥기서 십일 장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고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소신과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 좋게 봐도 욥하고 뭐 동년배이거나 또는 그보다는 좀 더 어린 사람으로 보면 됩니다. 나이가 어리거나 철이 없다면 나타나게 된 특징이 하나 있죠. 첫째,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않고 그냥 함부로 말을 한다는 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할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둘째, 명확한 결론이나 대안도 없이 막 문제 제기만 하고 막 펄펄펄 끓어오르다가 그냥 그렇게 흐지부지 끝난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지금 여기 소발이라는 사람도 그래요. 이 사람은 지금 욥이 무슨 천벌받을 짓을 하고 얻어맞은 주제에 너 쓸데없이 너무 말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앞에서도 봤지만 엘리후나 빌닷이 한마디를 하면 욥은 뭐 두 배 이상 대답을 하니까 뭐 벗이 없고 형님 버린 욥에게 한다는 말이, 아니 죄를 지어서 심판당한 주제에 왜 그렇게 말이 많냐, 왜 하나님께 대드냐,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드는 건 더 패역한 행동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죠. 우리 일 절 이 절 볼까요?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리야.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그러니까 소발이 들어보니까 욥의 말은 이제 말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냐. 그러니까 자기를 의롭다고 내세우고 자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들린다는 거예요 지금.
삼 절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네가 지금 저지른 그 죄를 다 잊어먹고 깨끗하답시고 그러는 모양인데 하나님께서 좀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한 수 가르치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오 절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요거 표현이 조금 어렵죠. 요거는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시니까 감추어져 있던 너의 모든 비밀까지도 다 밝혀내실 거다, 보여주실 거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는 그의 지식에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그러니까 소발이 느끼기엔 지금의 욥의 모습이 좀 뻔뻔해 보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발 이 사람이 보기에는요, 욥은 누가 봐도 저건 죄를 지어서 받는 벌인데 욥은 죄를 짓지 않았다고 지금 계속 주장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슨 망각이라고 하는 그 선물을 주셨는가 보다. 응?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가지고 비밀스럽게 감추어 놓은 너의 죄를 다 보여주고 드러낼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육 절에 바로 소발이 하는 그 주장에 논지가 담겨 있어요. 여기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이렇게 번역된 게 다른 번역본, 뭐 표준 새 번역, 뭐 개역 한글판, 또 뭐 공동 번역, 다른 번역을 보면요 뭐라고 되었냐면 하나님의 벌하신 것이 내가 지은 죄보다 가볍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제대로 하면 넌 이것보다 더 맞아야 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은 죄보다 덜 맞은 건데 너 한 거 보니까 더 맞아야 되겠다. 그런 심판을 당하고도 어떻게 그렇게 입을 돌리냐. 지금 소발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참 욥의 속을 뒤집어 놓는 이야기죠. 지금 여기 소발도 보면 욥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하나도 제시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벌이 네가 지은 죄보다 가볍다 그런 소리를 하고 지은 죄대로 하면 너 더 맞아야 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서 뭘 어떻게 더 맞습니까? 응? 지금 전 재산 날아갔고 아들 딸 십남매 세상 떠났고, 응? 아내하고도 관계가 무너져 있고 몸의 건강까지 다 무너져가지고 남은 건 입술 하나예요 진짜. 응? 뭘 어떻게 더 맞아요? 그러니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도 제대로 된 말이 아닌 겁니다. 지금 욥이 당한 일을 이게 과정이 아닌 결론으로 보면서 심판받은 거다, 천벌받은 거다, 지레 짐작을 하는 것이고요. 고난이 워낙 커 보이니까 아마 죄도 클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출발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온통 착각 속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욥의 세 친구라고 하는 이 뭐 엘리바스나 빌닷 또 소발 이런 사람은요, 그냥 동네 어중이 떠중이 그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졌던 그때 당시의 사회적인 위치를 고려해 봤을 때 이 세 친구들도 분명히 아마 각자의 자리에서 한 몫을 해내는 그런 이름 있는 인물들이고 철학자들이고 민족의 지도자고 의로운 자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런데 욥이 그러한 자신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존경과 신망을 한 몸에 받고 있으니까 아닌 척해도 무슨 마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무슨 마음이 생겨나요? 시기심이 생겨나는 거예요. 시기심, 질투. 여러분, 명예욕의 다른 이름이 시기심입니다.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양면성이. 자, 그러다가 욥이 이제 이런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 아, 그러면 그렇지, 아, 너라고 별 수 있겠냐, 모르긴 몰라도 뒤로 호박씨를 깠으니까 이런 문제 생긴 게 아니겠냐 하면서 지금 그 현상과 상황을 과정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결론으로 보면서 자기 수준으로 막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다른 사람 정죄하는 게 제일 쉬워요. 누가 잘했네 잘못했네 제일 쉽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다른 사람 잘못 막 지적질하고 해보셨죠? 나는 안 해봤다. 아, 쉽지 않으실 거예요. 네. 다른 사람 지적하는 건요 쉽고요, 어? 편하고요, 심지어 어떨 땐 재밌기까지 해요. 문제는 뭐냐? 성경에서는요 뒷담을 하고 뭐 후욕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그런 사람하고 함께 먹지도 마시지 말래요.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 볼까요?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하거나 모욕할 때 이 모욕, 이게 후욕이에요. 그런 자하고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또 그렇게 후욕하는 자에게 어떤 벌이 있대요? 육 장 십 절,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 뭐 후욕하는 그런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작은 문제가 아닌 겁니다, 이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나 좀 잘못한 거 있어도 다 천국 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순전히 우리 생각이고요. 성경엔 지금 그렇게 나와 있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건 신실이고 충성이기 때문에 신실하지 못한 것은, 충성되지 않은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뒤에서 욕하는 그런 믿음, 쉽게 다른 이를 정죄하는 믿음, 시기하고 질투해서 끌어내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과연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고 신실한 믿음이겠는가? 스스로 속고 있는 건 아니겠는가? 검증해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 야고보의 증언이지 않습니까? 뒤에서 욕하는 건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욥의 친구들도 사실은 자기의 속이 그렇게 시커먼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욥을 정죄하고 끌어내리려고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리신 벌이 너가 지은 죄보다 가벼우니까 너 아무 말 하지 말고 달게 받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응? 네가 하늘보다 높고 스올보다 깊으신 거 하나님의 뜻을 어찌 알겠냐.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칠 절부터 봐요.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 지혜의 오묘함으로 욥의 죄를 밝혀 주실 테니까 잘 들어봐라. 그러면 그 다음엔 무슨 죄를 졌지 하고 나와야 될 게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안 나와요. 욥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말하지 못하고 자꾸 말을 빙빙 돌려요. 뭘 모르는 사람의 특징이죠. 여러분, 정치인들 보면요, 어떤 질문을 받고 뭐 토론할 때 무슨 답변을 하면 받은 질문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죠. 자꾸 딴 얘기하고 딴 사람 막 끌어들여가지고 막 얘기하고 막 빙빙 돌리고, 그게 뭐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못 알아들었거나 회피하거나. 소발을 봐요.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으면 명확하게 그럼 욥이 무슨 죄를 지었다는 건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하나님이 그 지혜의 오묘함으로 다 드러낼 거라면서요. 들어보라면서요. 아, 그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레 짐작할 뿐이지 하나도 말하지 못하는 것이고 그 짐작조차 잘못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엉뚱하게 말을 빙빙 돌리고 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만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르고 정확하게 보시는 분이야. 문제가 있으면 재판하시는 거야. 어? 하나님 안 보시는 것 같아도 다 보고 계셔. 그런 소리만 하고 있지 욥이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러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는 이야기를 하지 못하더라. 구 절 봐요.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쏘냐. 뭐지? 왜, 왜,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 자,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너를 잡아다가 그래서 재판하시는 거 아니겠냐. 에?
그래서 너는 정죄받아 벌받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십일 절 봐요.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그러니까 다 보고 아시기 때문에 벌 주시는 거야. 그런데도 너 자기 죄를 모르겠다고 하면은 너 나귀 새끼 같은 거 짐승이나 다를 바가 없어. 그런 모욕적인 말을 해요. 십이 절 봐요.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 나귀 새끼 같으니라. 아니, 나이도 어린 사람이 나이도 다 더 많은 욥에게 나귀 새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끼 나귀, 또 새끼 개, 뭐 새끼 오리, 그럼 어때요? 귀엽죠? 근데 뒤집으면 되게 기분 나빠요. 십삼 절 만일 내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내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해라. 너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있는 죄가 있지? 너 그거 빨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죄부터 놓고 기도해라. 어, 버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니, 있어야 버리지요. 있어야. 응? 이렇게 지레 짐작해서 엉뚱한 주장을 펼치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대화가. 십오 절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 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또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자, 그러니까 빨리 자수하여서 광명을 찾으라는 거예요. 죄를 고백을 하고 회개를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느냐. 십팔 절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도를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자, 이렇게 소발이 몇 마디 막 횡설수설했는데 우리가 이거 봤잖아요. 지금 그래서 욥이 정확하게 무슨 죄를 저질렀다는 거예요? 나온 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 소발은요, 무슨 말을 많이 했는데 아무 내용도 없는 말을 한 거예요. 아무 내용도 없는 말을. 응? 당신은 악합니다. 뭐가요? 당신은 못됐어요. 그럼 근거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잖아요. 근거는 없이 막 당신 못됐다 그래가지고 내가 왜요? 발끈하는 거 보니까 못된 사람이네. 아이고. <laughs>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다 보셨다. 응? 너의 감춰둔 죄를 다 드러내실 거니까 들어봐라 해놓고 결국은 아무 내용도 없는 그런 말만 하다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발언이. 아니, 그래 다 보고 계시면 한번 말해봐라. 내가 지은 죄보다 벌이 가볍다고 하니 아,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한번 말 좀 해봐라. 근데 아무 근거도 되질 못하면서 벌보다 어, 죄가 더 무거워 하니까 이제 욥이 아주 펄쩍 뛸 노릇이지요.
사실 욥이 지금 자기가 잃어버린 것 가지고 지금 펄쩍 뛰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응? 애초에 가진 재산 잃었을 때에도, 자식들이 다 죽었을 때에도, 뭐 아내가 그냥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어버리라 막 그럴 때에도, 심지어 온몸에 병이 걸렸을 때까지도요, 원망 한마디를 안 했어요. 주신 분도 여호와이시고 다시 거두신 분도 여호와이시니 하나님 이름은 찬양받기 합당합니다. 욥은 그랬잖아요. 내가 복도 받았으니 재앙이라도 주시면 받겠다, 하나님 주권 인정하겠다 했잖아요. 그런데 친구들이 와가지고 명예를 훼손하고 막 죄를 지어서 그렇다는 둥 막 속을 막 박박 긁으면서 자기가 겪은 이 상황에 대해서 과정이 아닌 결과로 생각을 하고 막 역추적해서 아주 천하의 몹쓸 죄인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아이고 이게 미치고 팔짝들 노릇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고 자기들이 그런 사람이니까 욥도 그런 사람이겠거니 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욥의 항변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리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욥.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그 해석자의 관점과 그 해석자의 가지고 있는 생각을 드러내 보여주는 증거가 되기도 해요. 누군가의 어떤 상황을 뭐 잘못 해석해서 자기 자신의 바닥이 드러나기도 한단 말이에요. 바닥이. 그래서 누가 어떤 말을 할 때요, 성인군자는 그냥 좋은 의미로 해석하고 넘어갈 이야기를 또 사기꾼은 노림수로 해석을 한단 말이죠. 왜 노림수로 해석을 해요? 자기가 그렇게 하거든. 자기가. 자기가 뭔가 노리고 무슨 말을 하니까 다른 이도 그렇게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 어떤 해석을 하느냐는 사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의 성도 여러분, 은혜로운 해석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해석이 현실과는 좀 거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가끔 그런 말을 들어요. 아내가 너무 이상적인 얘기만 한다고 저한테.
이상일이니까 이상적으로 말을 하고 생각을 하죠. <laughs> 다 당신 같지 않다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혹 내가 좀 다 파악하지 못하고 너무 좀 이렇게 좋게 보려고 해서 다 파악을 못했다 할지라도 그 거리를 메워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실수까지도 선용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안 속으려고 하다가 너무 세상을 각박하게 해보다는 혹 속더라도 세상을 아름답게도 볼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욥이 이제 대답을 하는 게 십이 장에 나옵니다. 자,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이고야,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구나. 너희만 응? 머리가 있고 나는 없냐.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뭐 이러면서 나와요. 그래서 욥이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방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아이고 영웅 납셨네 그려, 잘났어 정말, 이런 거예요. 삼 절 한번 봐봐요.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자, 그러니까 친구들이 와서 하는 정죄가 욥의 마음 가운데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죠. 지금 욥의 상황은 인과응보나 자업자득으로 설명이 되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세상에는 열심히 일했지만 대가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요. 악한데 잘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하는 말이. 사 절부터 봐요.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이 고통이 더 길어지면 이제 정말 실족하고 시험에 들 것 같다는 거죠. 정말 그래요, 여러분. 고통이 아무리 커도요, 짧으면 그나마 견딜 수 있어요. 그런데 고통이 길게 이어지면 어렵죠. 응? 긴 투병에 장사 없다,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자, 육 절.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너희는 선하게 살면 복을 받고 숨어서 악을 행해도 하나님이 다 보시고 벌 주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회는 왜 이러하냐는 거예요. 사회는 왜? 어떻게 왜 강도의 장막이 형통하냐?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왜 평안하게 살고 있냐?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음, 너희들의 논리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냐? 그런 말이에요. 세상에 정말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그러하더냐? 그러니까 욥기에 담겨있는 신학은요, 정말 이제 굉장한 신학이에요. 그때 당시로 보면.
그래서 욥에게 들 나귀 새끼 같다 막 모욕을 했으니까 너도 그럼 짐승한테 한번 물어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는 건 큰 녀석들도 다 안다. 너희들의 수준이 공중의 새나 뭐 물고기와 별반 다를 바 없다는 거예요. 칠 절부터 봐요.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너에게 설명할 거다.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한 같이, 그러니까 뭐 딱 먹으면 뭐 짜고 맵고 다 아는 것처럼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정도는 다도 안다는 거예요. 귀가 그 말을 분간하지 않겠냐 하면서 이제 젊은 소발한테 한마디 하는 거예요. 이봐 젊은이, 아, 뭘 모르면 차라리 말을 하지 마라. 무슨 뭐 아무 내용도 없는 무슨 말을 하고 앉았냐. 응? 십이 절 봐요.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나 너 이상으로 살았고 보았고 겪었어. 네가 말하는 거 내가 몰라서 지금 내가 이런 의문을 갖고 있겠냐. 따끔하게 한마디 하는 거죠. 욥이 살면서 보고 겪은 참 모순적이어 보이는 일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 것들 이제 쫙 얘기를 합니다. 십삼 절부터 봐요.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하나님 그런 분이라고 자기도 안다 이거예요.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이상하다는 거죠. 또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고, 다 이상하다는 거예요. 넘어뜨릴 거 뭐하러 권력을 줬냐 이거거든요. 충성된 사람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그러한 현상들이 너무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냐는 거예요. 아니, 빼앗을 권력이면 뭐하러 주셨냐? 어리석게 만들 자에게 지혜는 왜 주셨냐 그럼? 음? 그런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세상엔 항상 일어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도대체 너희들이 말하는 그 인과율의 법칙으로 이게 설명이 되냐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께서 하시는 기준이 뭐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렇게 끌어가시는 기준이 뭐냐, 그걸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그런 인과율의 법칙으로 설명을 한다면 가장 의롭고 가장 선하고 가장 착한 사람이 가장 부자고 어? 가장 권력자고 왕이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러하냐는 거예요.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악하고 못된 자가 권력도 가지고 있고 부도 가지고 있지 않냐. 어떻게 설명할래? 할 때에 세 친구들이 거기에 대해 꿀먹은 벙어리예요. 답변할 말이 없습니다. 왜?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욥과 세 친구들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 욥기 마지막까지 가보면 하나님 등장하셔요. 나오셔서도 욥의 친구들이 한 말에 대해서는 다 틀렸다는 거예요. 다. 그런데 욥이 한 말에 대해서는 다 틀렸다 그렇게까지 이야기하지는 않으세요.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욥이나 친구들이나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는 것은 똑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모르면서 아는 척한 거예요. 외식한 거죠. 외식. 그러나 욥은 정직했습니다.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뭐라 그래요? 자기 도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해가 안 된다 해요. 납득이 안 되는 거는 정말 납득이 안 된다고 알려달라고 막 좀 제발 좀 그렇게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말을 하는 태도와 자세가 그 친구라고 찾아온 사람들하고 욥하고 같아요, 달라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차이가. 그래서 그 모든 고통과 고난을 견뎌내면서 질렀던 뭐 비명들, 뭐 치열하고 토, 치열하게 뭐 토론하고 논쟁하는 과정 속에서 나오게 되는 그 하나님을 향한 항변이라든지, 음? 누가 저 하나님하고 나서 재판 좀 해달라고 했다든지, 사실 그 되게 거친 발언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 그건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정직하게 하고 있는 거니까, 정직하게. 정말 모르겠어서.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또 하나 배워야 할 게 뭐냐면요, 모르면서 아는 척, 이해한 척 하는 위선보다는 모르면 아, 모르겠습니다. 응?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하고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알아가려고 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진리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모르는데 아는 척 해버리면요, 해결도 안 돼. 여전히 몰라. 성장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모르는 것은 모른다 해야 돼요. 정직해야 진리 앞에 설 자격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욥이라고 하는 분은 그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아는 척하던 이 친구들의 발언들에 대해서는 틀렸다라고 했지만 욥에 대해서는 수위가 달랐던 겁니다. 자, 그래서 남아있는 욥기를 볼 때에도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음, 친구들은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서 말하지만 욥은 모든 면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는 거죠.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정직한 태도와 자세라도 갖추면 그 고민을 하고 씨름하는 과정까지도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 신앙생활 하실 때에 늘 정직한 자세를 잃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